자, 그러면 상담 시작할게요. 용도부터 말씀해 주세요.
원래는 지금 노트북으로 작업 같은 거를 좀 하고 있어요.
네. 네. 어떤 작업하신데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램을 제가 대학원생이라서 실험을 하고 나면은 이미지 파일들을 좀 프로세싱하거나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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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지 파일 수정하세요?
네, 그런 것도 좀 툴은 라이카나 라스X나 그리고 좀 더 높은 거 쓰게 되면 일러스트레이터 정도까지는 쓰는 것 같아요.
툴 어떤 거 쓰세요? 네. 네. 아, 그 정도?
네.
네, 네. 게임은 생각 안 하시는 거죠?
게임은 네, 사무실에 놓을 거라서 게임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용도가 그거 하나로만 쓴다고 치면은 사실 높은 건 필요 없어요. 그래서 거기에만 적합하게 맞춰서 짜드릴까요?
음, 네, 그렇게 해주시면, 네.
네. 지금 얘기하시는 툴들이 대부분 다 6thread 기반으로 돌아가는 거라서 그냥 6코어 쓰시면 불편함 없거든요.
음, 네,
그 메모리는 그 사진 해상도에 따라서 용량이 좀 많이 필요할 수도 있긴 한데 어느 정도 해상도로 쓰시나요?
네. 해상도가 얼마나 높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아, 그래요? 뭐 찍는 피사체가 <laughs> 어떤 건데요?
어, 되게 한 2mm 정도 되는 아이를, 예, 이제 63배 정도, 최대 63배 정도 확대해서 이제 그걸 프로세스.
아, 그러면 그걸 망원경으로 확대시켜가지고 아, 네네. 그럼 일단 선명하게 하긴 하셔야 되겠네요.
네, 선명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메모리 용량은 조금 넉넉하게 해드릴게요. 이게 너무 부족하게 넣으면은 그런 것들 이제 영상 편집할 때 그 좀 불편함이 있어요.
네.
<laughs> 파일 풀어올 때.
음,
뭐 그렇다고 가격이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니라서.
16기가 두 개인가요?
네.
음,
뭐 작업용이니까 삼성 메모리가 제일 분량이 적긴 하거든요.
네, 네.
D4 기준으로는. 그래서 삼성 메모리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보드는 네, D4 메모리 넣었으니까 D4용 둘 중에서 저렴한 쪽으로. 어차피 이거 수입사만 다른 거거든요.
음,
PC디렉터하고 JCM 무슨 차이냐고 자주, 자주 물어보시는데 그냥 똑같은 제품이고 그냥 수입사만 다릅니다.
네. 음, 음,
저렴한 거 쓰면 돼요. 보통은 B760 DS3H 써요.
네,
CPU는 12400F가 왜 벌크로 넣었냐면 정품이 이거보다 2만원 더 비싼데 정품이나 벌크나 AS 똑같이 되거든요.
네. 음,
벌크도 정품이라서 박스만 없는. 대신 이거 쿨러가 포함이 안 돼요.
음, 네,
근데 이걸 기본 쿨러 쓰자니 좀 불편함이 있어서 쿨러는 AG400을 일단 기본 쿨러도 미포니까 넣었어요.
음, 네.
그래픽카드는 사실 좋은 거 필요 없이 1660 슈퍼 써도 되거든요.
음,
게임을 전혀 생각 안 하신다면 1660 슈퍼 넣어도 4K 정도에서 쓰는 데까지도 불편함이 없어요.
네.
지금 사진 편집하는 수준이면요.
네. 저 근데
SSD 용량은 이거는 이제 제가 결정한 건 아니고 손님이 어느 정도 용량을 기본적으로 쓰는지 얘기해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사실 용량이 그 진짜 그 사진의 그런 용량 이런 건가요? 지금 이 용량이?
그러니까 이게 윈도우 깔고 나면은 윈도우가 기본적으로 80기가 정도 먹습니다.
네. 네.
근데 업데이트하고 업데이트하고 업데이트하면 찌꺼기가 쌓여가지고 한 150기가에서 200기가까지 먹기도 해요.
음. 음.
그러니 500기가 샀을 때 남아있는 용량은 실제로 이거 한 460, 70 정도 잡힐 텐데 거기서 200 빼고 생각해야 돼요.
음.
내가 쓸 수 있는 건 250에서 70 사이다.
음.
근데 또 가득 채우면 늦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가득 채우지 않는 걸 권장드립니다. 한 7, 80% 사이로.
그럼 이걸 하고 나서 하드디스크를 또 따로 달아도 되나요?
상관없어요. 하드디스크 달 거면은 SSD 용량 클 필요가 없는 거죠. 500이면은 뭐 지금 얘기하는 툴도 깔고 윈도우 깔고도 약간의 여유가 있어서 느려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드를 추가한다 생각하고 하드디스크 데이터 보관용이면 하드가 좋긴 하죠.
차라리. 네. 네. 네.
하드를 1테라하고 2테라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 없거든요. 10,000원 정도 차이 나는데 2테라로 해드려요.
네. 네. 그래서 2테라짜리로 네. 그 이것도 저장 방식에 따라서 또 뭐 다르다고 듣긴 했었던 것 같은데.
네, 이게 저장 방식이 두 가지가 있긴 한데 그게 트랙에 쓰는 방법이 달라져서 만약에 손실이 난다고 치면은 이게 안에 있는 디스크가 손상이 나서
네. 음. 네.
좀 저렴한 방식 쪽이 훼손이 좀 크긴 한데
음.
솔직히 고가의 하드가 아닌 이상 요새 다 똑같이 SMR로 나오거든요. <laughs> 다 그 방식으로 나와요.
음.
좀 고가로 가면 달라지는데 이제 SMR이 적혔잖아요.
음. 네.
많이 비싼 거 가면은 SMR 아닌 게 있긴 있습니다.
음.
근데 그거 쓰라고 하긴 좀 그래요. 단순 데이터 보관용이면은 자주 읽었다 지웠다 읽었다 지웠다는 안 할 거 아니에요.
네. 아, 지우진 않을 것 같아요, 아마.
그러면은 상관없다 생각해요. 네, 그냥 읽기만 한다고 쳤을 때 수명에 크게 영향이 있진 않거든요.
다 필요한 데이터들이라서. 네. 음. 그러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이 연구실에 들어가는 진짜 중요한 것 같으면 저희도 좀 비싼 거를 권장드리긴 하는데 개인용에 가까우실 테니까.
음. 네. 제가 쓰는 연구용이긴 한데 제가 쓰는 거라서.
네. 네네네. 그리고 연구실에 쓸 거니까 LED 없는 케이스가 낫겠죠.
네. <laughs>
예, 괜히 막 반짝반짝 하면은 <laughs> 다른 분들 눈에 신경 쓰일 테니까.
네. 네.
무난한 블랙에 너무 크지 않은 케이스 해치 미오로 추천드릴게요.
음.
이게 가격에 비해서는 깔끔하고 뭐 팬 고장이 이런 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음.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양이 안 높으니까 500W 쓰면 충분할 거예요. 이거 지금 200W도 쓸까 말까 하는 수준이라서 이게 용량이 크다고 불량이 확실히 덜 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음. 어. 음.
어느 정도 수준이 넘어가면 불량률은 비슷하니까 이 정도로 짜시면은 불편함 쓰실 것 같은데.
음. 음.
총합계 비용은 부품 가격이 이 정도니까 찾으러 오실 거죠?
네. 네, 뭐 가까워서 실험실이.
네, 그러면은 이게 조립 공유비 추가해서 48,000원 더 들어가거든요.
음. 네.
네. 요거를 제가 아까 가입했는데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꼭 뭐 지금 사실 필요는 없고, 네, 딴 데랑 비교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구매하시면 돼요.
네. 그럼 만약에 사게 되면은 구매를 하게 되면은 제가 또 방문이나 아니면 뭐 연락을 어떻게 또 드려야 될까요?
아, 여기 댓글에 다 남겨드려요. 지금 아이디 둘 중에 어느 거예요?
아, 삐약이 네, 밑에 거예요.
요거예요?
네.
요거를 지금 단가를 사진 찍어서 일단 먼저 남겨드릴 거고요. 그 밑에 전화번호나 계좌번호를 다 남겨드려요. 그래서 구매할 생각이 있으면은 입금하시고 거기로 입금했습니다.
아, 네. 네.
오늘 뭐 방문한 사람입니다. 라고 남겨주시면은 언제 작업이 다 된다, 입금은 확인됐다, 이런 거를 다 답변으로 드려요.
음. 보통 어느 정도 걸릴까요? 되면.
일이 막 엄청 밀려있는 건 아니라서 일주일이면은 보통은 돼요. 왜 일주일 걸리냐 하면은 앞에 들어왔는 일이 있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한 사람당 하루에 2대 정도밖에 조립을 안 하거든요.
음. 음.
이유가 있는데 조립 퀄리티를 높이려면은 많이 받으면 <laughs> 당연히 퀄리티가 떨어지죠.
음. 네. 네.
출고하기 전에 테스트도 좀 빡세게 하기 때문에 저희가 많이 안 받아요.
어. 뭐 따로 뭐 조립하고 나서 뭐 AS나 이런 거는 뭐 기간이 따로 있는 건가요?
1년 무상 AS 해드리고요.
1년 무상.
그리고 2, 3년 차도 유상 AS를 드리는데 2, 3차 그럼 유상이니까 딴 데 가는 게 낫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면 종종 있어서 말씀드리자면, 저희한테 맡기시면은 만약에 지금 가까우니까 방문한다고 하시잖아요.
음. 음.
그러면 공인비 3만원 밖에 안 들어가요.
네.
2, 3년 차까지. 왜 하냐 하면은 부품별로 AS 기간이 보통 3년 잡히거든요.
음. 네.
그러면 수입사에서 3년 AS를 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간단히 어디 고장인지 확인하고 택배 사서 보내고 교환된 부품을 다시 조립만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부품 비용이 안 들어가는 거죠.
음. 어. 어.
근데 다른 업체 가시면은 뭐 부품 바꿔야 되니 어쩌니 이러면서 돈을 추가로 더 달라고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3년 차까지는 저희한테 AS 맡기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그거 지나고 나면 이제 다른 데랑 우리랑 똑같겠죠. 부품 비용 받아야 되니까.
음.
네. 여기 내용 다 적어드리거든요.
네.
100원 단위는 절삭돼요.
네?
아, 100원 단위는 절삭한다고요?
아, 네.
5만 101만 2,000원. 최종금액 여기 적어드리고 견적 확인하시라고 사진도 붙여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계좌번호랑 계좌번호 입금하려고 보면은 어차피 이게 사업자라서 신성조의 PC 공방은 뜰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한 번씩 이제 저희 6시 넘어가면 퇴근하거든요. <laughs> 그때 넘어서 입금하시고 난 뒤에 불안해서 <laughs> 안절부절 하시는 분도 있던데, 입금했을 때 신성조의 PC 공방이랑 뜨면은 제대로 입금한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음, 음, 네.
다음날 아침에 출근해서 확인해드려요. 저녁에 입금하시면.
음,
그리고 연락처는 여기에요.
네.
확인하시고 입금하시면 여기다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혹시 현금 영수증 뭐 이런 것도 되나요?
오늘 방문한 손님이라고. 다 됩니다.
계좌 이체면?
추가금 없이 계산서나 현명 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은 여기 계산서는 135BB 네이버컴 이쪽으로 보내주시고 발행해달라 그러면 금요일날 일괄 발행돼 있을 거고요.
음, 아, 음,
현명이 필요하면은 여기 문자 보내실 때 있잖아요. 이 번호로 현명 좀 부탁드립니다 하면은 그걸로 해드리고, 만약에 안 남기면은 연락 주신 번호로 저희가 발행해요.
네. 음, 아, 음,
그래서 어차피 그 번호로 받으실 거면 그런 말 안 적으셔도 돼요.
아, 네.
어차피 100% 다 발행하기 때문에 그 번호로 발행될 겁니다.
네.
네, 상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딴 거 궁금한 거 있나요?
아, 아니요, 없을 것 같아요.
네.